탈색 왜?
아, 된장찌개 아, 그리고 막 그 야채 많이 배추국
존나 더러워져. 매장이.
더러워져? 그렇지, 맞아.
된장
탈색 전문점은 되게 매장이 좀 지저분한 경우가 많은 것 같아.
배추국 좋아. 아, 배추국 엄마가 끓여놓은 거 이거 훨씬 더 맛있어.
그지?
된장찌개
나의 머리가 지금 음, 하얘지고 있어요.
그냥 머리 머리 조심해. 아니 아니야, 그냥 둬 그냥 둬. 가 가 가 가.
자, 지금 두 번째 탈색.
배추국이야. 아니, 된장찌개.
선생님들이 지금
만들까?
정성을 다해서 머리를 빼고 있어요.
청양고추 사가야지. 지금 누구 엄마가
브이로그예요?
네, 브이로그예요.
청초하고 브이로그.
네. 지금 맞박에서 <laughs> 빛이 나고 있네요. <laughs> 자, 일 번 선생님, 이 번 선생님, 우리 지우 선생님, 우리 세진 선생님, 우리 써니쌤.
저기 눈 감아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브이로그 찍었나? 눈 감으면 안 보이는.
어디서 귀여운 척이요.
실루, 실루는 떠도 되나요?
네.
귀여운 척도 못하게 합니다.
원장님한테 보내봐요.
자, 어떤 색깔이 될지 너무 궁금해요.
오렌지족이죠.
뭐야, 떡칠했어. 나 떡칠할 게 없는데.
나, 여- 나 여기 있는 거 썼거든?
어, 둘이 싸우고 있어요, 지금.
저기요.
뭐야?
저 뒤에 칠, 칠한 거 오니까 약이 없었거든요?
아, 그래?
와, 저 있는 거 걷어서 칠한 거거든요. 저기요. 와.
있는 거 걷으면 안 되는데, 원래.
선생님들 무서워요. 싸우지 마세요.
안 싸운다. 짝짝이 나면 안 되잖아, 앞인데.
와. 나 있는 거 걷었었는데, 와. <laughs> 양아치 완전히.
잘 되고 있나요?
네, 몇 분 됐어요? 총타임. 모르겠어요.
아니, 뭐지? 원래 눈으로 확인하는 거 아닌가요? 지금
지금 몇 분이에요?
사십구 분. 열한 시.
오십오 분에 까먹었어요. 아, 아니요.
오십이 분?
두피, 두피 밝아지나.
이거 내 유튜브에 올릴 건데.
두피 밝아지나.
<laughs> 이빠라.
총타임이 아니라 두피가 밝아져야 되는데 지금 총타임 삼십 분이 돼가는데
어, 이거 맞박이 아니에요? 이거 맞박이?
두피가 안 밝아졌으니 더 봐야겠어.
골룸 됐어요, 골룸. <laughs>
이쁘다.
어.
<laughs> 옷이 만신창이가 됐대요.
네.
아, 어떡해. 대박 사건. <gasps> 옷이 엉망이 됐네요. 이제 탈색이 이게 쉬운 과정이 아닙니다. 이렇게. 음. 탈색이 진짜 쉬운 과정이 아니에요.
감고 나도 이 정도면 딱 좋은데
자, 자, 감으면 또 그렇죠.
감고 나면 오렌지가 확 돌죠? 그쵸?
맞아요.
근데 제가 이거보다 더 빠졌어요?
좀 더, 그 더 있을, 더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좀 더 있어 봅시다.
한 번 더 뺄 건데요?
Oh my God.
샴푸를 하고.
한 번 더 뺀답니다.
한 번 더 빼야지. 뺀 거 탈색을 한 번, 아까는 그냥 워밍업이었다니까요?
그래도 선생님이랑 같이 좀 균일하게 빠졌다.
<gasps> 워밍업.
어, 어, 잘했어.
자, 한 번 더 뺀대요. 알겠습니다.
아까는 저 색소 제거한 거라고.